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있대요. 그곳이 바로 어디냐? 오늘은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곳을 가볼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오늘은요, 리포터 최희정이 아닌 정연이와 함께해요.
우리 아이들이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곳. 이름만 들어도 설렐 것 같은데요. 지난해 문을 연 어린이 상상의 숲입니다.
야, 용인에 이런 곳이 있다니 진짜 신기하면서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일단 이곳이 어떤 곳인가요?
저희 용인 어린이 상상의 숲은 그 어린이와 가족들이 저희 문화예술, 그리고 사 차 산업, 그리고 미래형 도서문화 컨텐츠 등 다양한 융복합 컨텐츠를 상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말로만 들어선 잘 모르겠는데요. 직접 체험해봐야겠죠.
저 미래에 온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사이버틱한데? 우와!
보내드릴 아이디 카드를 통해서만
제일 먼저 둘러볼 곳은 이곳에서 가장 인기 좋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청소년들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미래 사회를 주도할 세상은 끊임없는 기술의 발전으로 나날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는 인공지능, 로봇, 빅데이터 등의 차세대 기술을 중심으로 한 사 차 산업혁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사 차 산업연계 기술을 체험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는데요. 브이알과 에이알 등 다양한 아이씨티 기술로 미래 직업 적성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너무 신기해. 우와! 우와, 여기 너무 너무 신기하다. 어, 하늘 위에 달 있어, 달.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인데요. 미래 직업에 대해 체험한 결과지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통해서 여기에서 미래에 내가 과연 어떤 직업을 가질 건지 사실 막막하기만 하고 막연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게임을 통해서 나의 적성을 찾고 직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코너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가상의 도시에서 뭔가 범인도 잡아보고 불도 꺼본다든지 하면서 좀 미래의 직업에 대한 체험을 좀 해볼 수 있겠죠.
네. 어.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치, 체험을 해보니까 소방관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지금까지 체험한 건 시작에 불과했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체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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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니야? 이게 왜요? 팔! 아, 맞다, 맞다! 아니, 제가 사실은 수포자였는데 이 게임을 통해서 뭔가 수학의 흥미를 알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은 이 게임을 통해서 어떤 걸 좀 배워갈 수 있을까요?
아, 이 게임은 컴퓨터 언어 중 하나인 이진수를 통해서 하는 게임이라서 그런 것들 같이 생각할 수 있고요. 저 나머지 네 개 있는 것들은 뭐 알고리즘이나 컴퓨터 압축 같은 거 활용해서 아이들이 코딩을 조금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게임이에요.
네.
게임을 통해 자연스레 학습 효과를 올릴 수 있는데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로봇 코딩의 방법이 걸리는 것들은 합칠 수
아이들이 놀면서 즐길 수 있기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릴 수 있겠죠?
자, 이 공간은 아이들이 어떻게 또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어린이 스내그 골프 놀이터고요. 스내그라는 단어가 Start New at Golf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골프를 처음 접하는 아이들이 골프에 흥미를 가지고 좀 더 안전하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몸을 이용한 놀이공간 중 한 곳인데요. 아직 골프를 한 번도 쳐본 적 없는 저도 이곳에서 골프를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둘. 어, 선생님, 저 골프 선수는 포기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정말 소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체험이 끝없이 펼쳐지는데요. 어른인 저도 재미있는데 우리 아이들이라면 정말 재미있겠죠? 다양한 책들로 가득한 이곳은 일부 시민들이 기증한 도서로 꾸며져 있는데요. 이야기 보따리들을 하나씩 읽다 보면 아이들의 상상력은 더욱 커져가겠죠. 이곳이 상상의 숲인 이유를 새삼 알 것 같습니다.
야, 여기는 로봇 놀이터라고 써있던데 로봇들만이 놀 수 있는 뭐 그런 놀이터인가요?
네. 아니요, 저희는 어린이들이 어, 알버트 로봇을 이용해서 여기서 다섯 가지 놀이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로봇을 이용해서요?
네네.
그럼 제가 직접 로봇을 조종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코딩을 통해서 로봇들을 조종해 볼 수 있어요.
우와.
이번엔 또 어떤 흥미로운 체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종이컵을 치우러 지금 전진을 하는 거죠? 오. 과연! 와!
현재 이곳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일부 프로그램은 이용이 제한될 수 있기에 사전 예약은 필수겠죠?
요! 저 배웅할게요.
하루 종일 이곳에서 놀아도 지루할 틈이 없을 것 같은데요.
짜자잔! 제가 트리케라톱스를 예쁘게 색칠을 했는데요. 제가 색칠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잠시 후 옆에 있는 화면에 놀라운 상황이 펼쳐질 텐데요. 지금 가보시죠. 자,
제가 색칠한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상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도 동심으로 돌아가서요. 다양한 체험을 즐기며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나게 놀았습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의 상상을 현실로 이루고 싶다고요? 그럼 용인시 어린이 상상의 숲으로 놀러오세요. 완전 재밌어요.
유아부터 초등학생까지 이용 가능한 이곳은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이 가득한데요. 다양한 체험을 통해 상상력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놀이 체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 차 산업과 연계한 융복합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기에 아이들의 상상력은 무한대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들이 이곳에서 다양한 꿈을 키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